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안중근 의사와 윤석열 전 대통령님의 어떤 글을 올린 분이 있습니다. 너무나 가슴에 와 닿습니다. 자당의 지금 국회의원들은 지금 절연해야 된다. 예, 그죠? 그리고 이렇게 이미 출당이 되고 지금 국민의 한 사람인데, 지금 그러면서도 또 윤 대통령을 들먹이고 또 절연을 왜 얘기를 하는 겁니까? 이미 출당이 자기들이 출당하라 해서 출당을 했고, 그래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거기에다가 찬물까지 오물까지 끼얹는 그 자들이 자태가 너무나 한심스럽고 지키지도 못했으면서도 이제는 또 뭡니까? 저렇게 탄압을 당하고 인권 탄압에 또 해서 인체 린치까지 당하는 그런 대통령을 보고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그래도 자당의 대통령으로서 자기들 107명의 병풍이 되어줬고 수많은 거부권을 행사해왔고, 그럼 그 뒤에서 등 뒤에서 빌어먹던 자들이, 예, 그렇지 않습니까? 108명의 한 부모를 못 모시고 한 사람은 그렇게 자기들을 돌봐주면서 저렇게 독방에 지금 구금이 된 상태인데요. 지금은 절연해야 된다, 오히려 내쳐야 된다 이러면서도 또 갉아먹는 그런 작자들의 신세가 너무나 한심합니다. 그리고 막 입만 띄면은 내란 동조, 내란 세력이란 어떤 오물을 뒤집어 쓰기 싫어서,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적으로 뭡니까? 오히려 그 자들에게, 좌파들에게, 예, 입 맞는 소리를 하고 또 거기다 갖다 고발을 하는 자들까지 나오고요. 또 이 자당의 어떤 뭡니까? 내란 동조 세력이 있다고까지 또 고발하는 이런 자들이 과연 참 같은 자당의 인간들인지 귀를 의심하고 눈을 의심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뭡니까? 계엄이 일어났을 때 2024년 12월 3일 계엄이 첫 번째 먼저 내란을 얘기했는 것도 이 자당의 어떤 자들이, 한 세력들이 내란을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내란 몰이가 저렇게 확산이 됐고 그 자들은 바로 내란의 단어를 갖다 쓰기 시작했다는 것이 이쪽 자당의 어떤 자들이 먼저 얘기를 했다고 얘기를 하는 게 너무나 한심하고 끔찍한 자들 아닙니까? 저 자들이 같이 한솥밥을 먹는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거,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또 각자 도생을 하고 각자 뭡니까? 차라리 찢어져서 각자의 길로 가는 것이 맞지 왜 여기서 계속 분탕질을 하고 또 뭡니까? 서로 이간질을 하고 또 자당의 대통령을 고발하고 거기다가 또 뭡니까? 자당의 또 뭡니까? 잔당 세력이 있다고까지 고발하는 이런 자들이 왜 여기서 계속 남아서 또 국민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또 뭡니까? 당원들을 아프게 하고 이렇게 차라리 저쪽으로 가면 차라리 낫지 않을까. 여기서 말 잘하고 이렇게 하던 뭡니까? 빨대를 꽂아서 재롱을 부리던 김상욱이는 벌써 떠났잖아요. 차라리 그렇게 떠나버리면 그쪽에서 차라리 저런 게 뭡니까?
자기들 입에 맞게 또 이렇게 어차피 저쪽에서 온 자들이잖아요. 그 갈로 가면 될 건데 계속 여기서 분탕질만 하고 국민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겁니다. 또한 뭡니까? 수십 년 여기서 대표까지 하고 여러 가지 여기에서 한 우물에 자, 모든 권력을 다 맛을 본 자는 늘 여기 내부 총질을 하고요. 저 하와이를 가서도 약을 올리고 또 총질을 하는 이런 작자들. 그래서 결국은 보수는 분열로 망하는 것이 기정사실로 나오고 있고요. 물론 좌파들도 저렇게 뭡니까? 무지막지하게 독주를 달리다 보면 결국 많은 자충수가 나오겠죠. 그 자충수로 결국은 망하게 된다. 그죠? 이 오래된 정치인들의 얘기가 틀림없이 기정사실로 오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바로 지지율이 대폭락을 하는 것은 뭡니까? 8.15 국면에서 바로 윤미향을 사면시켜주고 조국을 사면시켜주고 또 정경심을 사면시켜주고 이런 데서 2030 세대들이 굉장히 분노를 느끼고요. 또 뭡니까? 애국 시민들이 저 할머니들의 그 고통을 준 윤미향을 8.15 사면을 해주면서 8.15의 정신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국민 열병식, 국민 임명식에는 우파 쪽의 인사들이 하나도 없어서 설렁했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김어준이 콘서트에서는 사람이 그죠? 인산인해를 이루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권력의 속성은 이미 다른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라고 저 앞전에 영상에도 올렸는데요. 권력은 이미 정점을 찍으면은 다른 쪽으로 길을 기울이는데 결국적으로 김어준이는 재력과 그지 않습니까? 어떤 여론기관을 갖고 있으면서 많은 정치의 어떤 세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김어준이를 얻는 자가 결국은 또 정권을 또 얻는다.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결국은 김어준이 조국, 정청래 이런 자들이 결국은 이재명과 천적이 될 수 있다. 지금 자당의 국회의원들 믿고는 아무것도 지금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이 자들은 오히려 팔아넘기기에 바쁘고 멀리하기에 바쁘고 또한 뭡니까? 그 사람 때문에 우리가 이래 되었다는 오히려 원인도 모든 그저 원망도 윤 대통령에게 돌리는 저런 작자를 믿고는 아무것도 기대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기들의 잘못이나 자기들의 어떤 반성은 전혀 없고 모든 책임과 모든 것은 윤 대통령이 돌려버리는 저런 작자들이 과연 인간이냐 자당의 국회의원인지 의심스럽게 짝이 없습니다. 그러죠? 그래서 내란 동조니 내란 무관이 여러 가지 내란 죄를 그죠? 자기네 똥물이 튈까 싶어서 그냥 자당의 대통령을 저 암흑의 구렁텅이로 밀어넣는 저런 작자들이 참 오히려 망구의 역적들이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도 듭니다. 자, 저 신병 씨가 올린 글이요. 굉장히 마음에 와닿습니다. 안중근 의사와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요. 좀 이렇게 이 영상을, 이 글을 읽으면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지난 8월 14일 중국 리슌에 남아있는 안중근 의사의 유적지를 찾아가 보았다. 잘 아는 대로 안 이사는 조선이 희미한 빛을 내며 물에 잠기기 직전인 1909년, 100년도 넘었네요. 그죠? 116년이 됐네요. 10월 26일 하얼빈역에서 제국 일본의 심장이던 이토 히로부미를 격살하였다. 현장에서 체포된 그는 11월 1일 리순 감옥으로 이송되어 수감 중 이듬해 2월 14일 1심 재판의 사형 선고를 받았고 항소 포기로 이듬해 3월 26일 교수형에 처해졌다. 리순 감옥에서 96일 수감 생활을 한 셈인데 이때 특수감방 제22호에 갇혔다. 감방은 어림잡아 대여섯 평 정도 되는 것 같았다. 한쪽에는 침상이 있고 맞은편 쪽에는 책상과 의자가 놓여 있었다. 큰 창문을 통해 외부의 빛이 그대로 들어왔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이었다. 이 감방과 처형된 교수들을 직접 보며 그의 순국이 가진 애절한 의미가 가슴을 쳤다. 그런데 그는 감방 안에서 많은 유목을 남겼다. 60여 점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되는데 그 중에서 무려 31점이 국가유산인 보물로 지정되었다. 그리고 안의사는 그 안에서 안응칠 역사라는 자서전과 동양평화론 등 여러 저서를 남겼다. 그리고 감옥 안에서 각계에서 내방한 많은 인사들과 면담하였다. 안의사의 숨결을 느끼며 돌아본 여순 감옥과 여순 법원의 풍경 곳곳에 뵌 커다란 슬픔에 젖으면서도 묘하게 다른 풍경 하나가 오버랩되었다. 지금 옥중에서 고통과 핍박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처지를 생각하며 또 다른 슬픔에 잠기지 않을 수 없었다. 윤 전 대통령은 지금 두 평도 안 되는 좁은 독방에 갇혀 있다. 창문도 없는 것으로 안다. 책상은커녕 골판지로 대충 맞춘 받침대에 식판을 놓고 쭈그려 식사를 해야 한다. 일반인과도 면회도 금지다. 안의사의 수감 생활과는 너무나 큰 격차를 보인다. 안의사는 당시에 일본 정부 입장에서 용서할 수 없는 테러리스트였다. 윤 전 대통령은 그래도 국민의 최고의 지도자로 뽑았던 인물이다. 12.3 개선 비상계엄 행위를 심우정 검찰은 엄격하게 내란 혐의로 기소하였으나 그 이후에 나타난 사정을 종합하면 내란죄가 되기는 어렵다. 이것은 대부분의 법학자들이 일치하여 말하는 것이고 헌법재판소의 문형배 소장 대행도 영리하게 이를 간파하였다. 정치적 조류에 너무나 민감하게 휩쓸리는 한국의 하급심에 어떨지 몰라도 나중에 대법원의 판결로 확정될 만큼 한국의 법조가 엉망진창은 아니라고 보는 것이 상식이다. 안의사와 윤 전 대통령 두 분 다 정치범이다. 그런데 그 정치범을 대하는 자세가 야만적인 군국주의에 일본과 민주주의 시대라고 하는 이재명 정부가 역으로 너무나 큰 차이를 보인다. 그러므로 이재명 정부가 윤 전 대통령에게 대단히 잔인하고 압제적인 처우를 하고 있는 것의 본질은 야비한 정치 보복이라는 점을 스스로 여실히 나타내고 있는 셈이다. 권력의 실세에 드는 윤 전 대통령이 반드시 물리적으로 죽여버리겠다고 공언한다고 한다. 그 목적을 구체서에 이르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의심마저 든다. 그러나 최근 여러 조짐에서 보이듯이 윤 전 대통령이 알게 모르게 조용히 이재명 정권에 대한 국민 저항의 순결한 상징으로 불타오르고 있다. 정권이 잔혹한 정치 보복의 강도를 높일수록 그 불길은 더욱 세워질 것이다. 이에 따라 정권에 대한 반감과 분노는 높아지고 정권의 둑을 언제 터질지 모르는 형편으로 몰고 갈 수도 있다. 안의사의 타살로 일제가 반일의 기치를 꺾기는커녕 죽은 안의사가 조중 양국의 인민들에게 역사의 좌표를 가리키고 숭고한 견고한 탑으로 우뚝 서게 된 것과 같은 이치이다. 안중근 의사 감방 사진의 출처는 흑룡 강조 성민 출판사, 이렇게 이제 나오면서 안중근 의사가 또 생활했던 감방의 모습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보니까 여기 두 평보다는 아주 더 큰 그런 방인 같은 창문도 있고요. 여기는 식탁도 있고요. 이렇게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쭈그려 앉아서 식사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을 지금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안중근 의사가 생활하던 감방인데요. 얼마나 넓습니까? 창문도 있고 사진도 걸려 있고 뭐 침대 같은 것도 있고 의자도 있고요. 근데 두 평 같으면 정말 우리가 택시 두 개 정도 되겠죠. 그 안에서 쭈그리고 앉아서 식사할 정도로 인권 탄압과 지금 말살을 하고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평 변호사가 이렇게 직접 가서 이 안중근 의사가 생활하던 이 공간을 찍어왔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 그지 않습니까? 그쪽에 일본에 봤을 때는 얼마나 역적입니까? 자기의 그죠? 그죠? 총살감이죠, 바로. 그죠? 그렇게 했는데도 이런 참 인간적인 그 일제시대 이런 대우를 해주는데, 이 지금 제 116년이 지난 지금 시국에 이렇게 전직 대통령을 이렇게까지 말살하고, 그게 권력의 정점 있는 자들은 그 안에서 죽기를 바라지 않나. 그렇게 해서 창문도 없는 곳에 이렇게 또 식탁도 없이 쭈그려 앉아서 식사를 할까지 이렇게까지 인권 말살을 하고 있다는 것이, 이것이 현재 2025년 대한민국인지 참으로 의심스럽고 귀를 의심스럽게 하고 눈을 의심스럽게 하는 것을 너무 비통함을 느낍니다. 팔봉쌤입니다.